이번 시간에는 마스터샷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2S에서 처음 도입되었던 기능이었죠. 퀵 샷을 다 모아가지고 한 번에 손쉽게 여러 동작을 할 수 있는 게 마스터샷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어2S의 단점은 마스터샷이 너무 일률적이었어요. 10가지 동작이 딱 주어진 동작만 순서대로 진행할 수 있었는데 매빅3에서는 마스터샷이 좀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 한번 마스터샷을 테스트해 보도록 할게요. 기체를 이륙시킨 이후에 마스터샷을 하려면요, 오른쪽 중간에 위에 버튼을 눌려서요, 마스터샷을 누릅니다. 마스터샷을 누른 이후에 뭐 이렇게 튜토리얼에서 여러 클립을 촬영해서 마스터샷을 생성한다 라는 이미지가 있죠. 마스터샷을 하기 위해서는 피사체를 먼저 설정해야 됩니다. 드래그해서 저를 잡아줄게요. 그러면 예상 비행 시간이 뭐 2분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밑에 옆에 꺽쇠를 누르면 너비 옵션 3개, 그리고 길이 옵션 작게, 높이도 작게 놓고 자동으로 나서 제가 움직였을 때 따라오나 한번 볼게요. 이 지도를 보면 마스터샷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가이드가 뜹니다. 뭐가 달라진 거죠? 달라진 게 없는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마스터샷 시작! 주의 장애물에 주의해 주시고 혹시 장애물이 있으면 긴급 버튼 누르면 멈춥니다. Zoom in out, 중거리 서클, 그리고 단거리 서클. 드론이 똑같이 10개인데, 그리고 원거리 서클. 저는 마스터샷의 순서를 좀 바꿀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똑같이 10가지. 마스터샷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는 안 되는가 봐요. 지금 제가 움직였는데도 저를 따라오지 못하고 맨 처음 찍었던 GPS 위치를 근거로 해서 진행하나 봐요. 로켓, 카메라 하향 서클, 10가지 동작을 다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위치와 각도에서 다시 시작하는 건 동일하네요. 저는 마스터샷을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순서들을 다 바꿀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 건 안 되네요. 체감상 뭐가 업그레이드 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마스터샷에 대해서 너무 기대했나 봐요. 마스터샷은 그러네요.